자, 도전! 도전! 이거 화면 보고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이거 유튜브 올릴 거야.
대박.
어떻게 저리로? 개부러워?
내 거 튕기는 사람은 알아서 해.
너. 나 뭐야?
승환이 표정 굳었어.
도전. 야, 그거보다, 그거보다 이긴 하나.
아유, 승환이 표정 다시 밝아졌다.
이건 아니야. 네.
오, 안정권.
누구 나야? 나야, 나예요, 저예요.
야, 가운데 치면 그냥 부딪혀도 되겠다.
도전. 어, 쫄린데? 어떡해.
칠것 같아.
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도전해. 이재호 씨, 너 치를 것 같아. 씨.
도전.
마음을 곱게 먹어야지.
그리고 축구가 못됐네.
아, 걔 왜 좋아해?
5천원.
아니야, 아직 5천 아니고.
이거 건드리지 마. 떨어진 거 건드리지 마.
아니 여기 밖으로 나가면 다 8등 아니에요?
아니, 일단 누가 더 멀리 나가는 거야.
아 꽁지를 다 결혼.
도전!
와, 내 마음 편안하겠다.
도전.
서로 이거 말이야, 선생님.